송과샘, pineal이라고 발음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라는 단어 그 자체는 솔방울, pine cone, 예, 콘이네.
음. 음.
<laughs> 와 같은 어원을 갖고 있다. 송과샘이 나선의 잎차례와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뭐 잎이 자라날 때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배치돼서 이렇게 자라날 때 공간의 효율성과 그런 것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는데 이게 뭐 피보나치 수열로 비율도 하기도 하고 하는데 나선 형태를 비워주는데 그게 송과샘 모양이 이제 그렇게 유사한 모양이라는 거죠.
네. 음. 네. 음. 음. 솔방울이랑요.
예, 그래서 솔방울샘, 솔방울 세포 뭐 이렇게도 얘기도 하고, 그리고 고대 예술품 등의 이런 패턴이 이 생명의 꽃 패턴이 공통적으로 나타난다.
네. 음.
그래서 솔방울지미가 이제 성수는 예술품으로 나타날 때 그것이 제3의 눈, 진화의 에너지를 흐름을 지휘하는 일점의식을 나타낸다. 아, 이런 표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런 에너지가 솔방울은 수숨나? 이 수숨나가 어떤 통로 같아요. 경락 같은. 그래서 아즈나 차크라와 그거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활성화되는 높은 차크라가 개화하는 것을 나타낸다. 솔방울이 꽃이 핀 거다. 이런 표현도 있고.
그러니까 이제 소나무라고 하는 게 어떤 목기의 상징이거든요.
네.
아,
나목자에다가 공, 우리가 이제 높은 사람 때 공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.
높은 이제 나무 <laughs> 그런 건데, 예, 이것이 예, 예,
신목. 예. 아바타에 등장하는 왜 그 거대한
어.
그런 신당, 예,
나무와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대지의 신을 보여주는 나무 있잖아요.
네. 예.
하얀 나무.
아이고. 예, 그쵸.
예, 하여튼 뭐 그 나무가
<laughs>
그
느껴지네.
예,
소나무예요?
그건 거기는
거기는 아니, 거기
아, 그거
외계 행성 아니에요?
아바타인데,
<laughs> 아, 네,
외계 행성.
<laughs>
그쵸.
아,
예,
아.
소나무의 뭐 조상격이라고 하자고.
<laughs> 어.
예.
<laughs>
하여튼 이제 소나무라고 하는 게 그 생명의 어떤 시작을 뜻하는 이제 목기 상징이고, 또 그러면서도 이제 씨이기 때문에 모든 걸 낳는 어떤 그런 씨로서 송과라는 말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.
네. 음. 네. 음.
그래서 여기 보면 그리스 신화에서 디오니소스를 경배하는 자들은 머리 모양이 솔방울처럼 된 나선형의 덩굴로 둘러싸인 거대한 지팡이를 가지고 다녔다.
네.
여기서 지팡이 문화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지팡이의 모양 자체가 솔방울 모양이다.
음. 모양 자체가.
네, 모양이라고 제가 표현했습니다.
그러니까
<laughs>
네.
그 지팡이가 맨 끝에는 솔방울 달린 거고요.
네.
요새는 마법사 수정을 거기다 매달고
네. 아, 맞아요,
그렇죠.
다니잖아요.
맞아요.
예.
사실은 그게 솔방울이거든요.
<laughs> 어.
그거고, 그럼 그 지팡이 그 나무 막대는 뭐가 있냐면은 거기에 뱀이 있는
어, 맞아요.
예, 그렇죠.
거예요. 이제 이 뱀이 모세가 들고 있는 그거 똑같은 거고, 뭐
예. 그렇죠.
음.
이제 히포크라테스니 뭐 해가지고 이제 바로 이것이 쿤달리니 두
음.
네.
음.
가지를 용봉을 거기다가 어떻게 보면 딱 한 그런 형태죠.
그러네. 예, 그러네.
음.
예.
지팡이가. 예, 그리고 이제 지팡이가 그래서
맞네요. 지팡이도 용봉이구나.
음.
아, 이렇게 해석할 수 있네.
그러니까 파라오 지팡이가 이제 그래서 이게 천자권의 상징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예.
오늘 좋은데? 좋은 거 건지는데?
<laughs> 그래서 이거를 건네주는 거고, 불교에서도 이제 6대 조사 달마조사한테 그걸 전해줄 때 가사 바리때를 전했는데, 바리때라고 하는 게
<laughs>
네.
지팡이에 그런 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
아니,
음.
그거를
가사와 바리때가 정확히 뭐죠? 이 가사는 옷이고, 바리때는 그 밥그릇 아니었어요?
가사는 옷을 말하는 거고, 바리때는 밥 먹을 때 밥그릇을 알고 있어요.
예.
예, 그러니까 밥그릇을 그냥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는
음.
나무에,
지팡이에다 매달아 가지고 다니고 그러거든요. 예.
아.
그런데 바티칸이 이제 등장을 하죠.
네.
바티칸의 중심부에는 이 다큐 내용에 예수나 마리아의 거대한 조각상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겠지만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.
음.
근데 없어.
음.
그런 게 없고요.
<laughs>
실제로는 거대한 솔방울 조각상이 있어요.
왜?
이건 뭐예요? 근데 여기를 솔방울 정원이라고 부르는데요. 저도 가봤어요.
음.
좀 되게 생뚱맞을 수 있고 그 가이드들도 그래요.
네.
이게 왜 있는지 궁금하시죠? 하면서 엉뚱한 설명만 해요.
음. <laughs>
솔방울 정원 저쪽 반대편에 보면 지구의 거울처럼 보이는 지구상이 또 하나 있고 한데 뭐 그런 거나 대충 설명하고 뭐 이런 식이에요.
음. 음.
한계가 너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 그분들도.
음. 음.
근데 어쨌든 이 솔방울 조각상이 있는 것 자체는 아마 누구도 제대로 해석된 게 별로 없을 거다.
음.
이거 4m에 4m. 엄청 커요 솔방울이.
음.
어.
그리고 양쪽에 공작처럼 보이는 제가 볼 때는 봉황이라고 해석해도 될 만한 새들이 두 마리가 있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뒷배경으로 판테온이라고 해서 이제 고대 그리스의 돔 형식으로 된 건물의 원형,
네.
음.
그걸 보고 다 지었다고 하니까
음.
음.
그런 형식으로 된 판테온 돔 형태가 뒤에 있어요. 이렇게 근데 이 돔이 갇혀 있는 게 아니고 정원이니까 잘려 있겠죠?
음. 네.
열려 있는 거예요.
네.
음.
근데 이게 참 이것도 놀라운 상징성을 가진다. 일단은 4m로 돼 있는 솔방울은 당연히 송과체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고, 근데 그게 바티칸에 있다.
송과체. 음.
결국 그리스도교의 실체가 뭐냐. 이 수행서에 제3의 눈을 열어야 된다는 걸 보여주는데, 중요한 거는 뒤에 있던 또 판테온이라는 돔 형태가 자세히 보면 사진을 보면요, 뇌를 이렇게 잘라놓은
음. 음.
음.
것처럼 보여요.
음.
아.
실제 이거 보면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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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뇌 속에 머릿속에 솔방울 샘이 있는 거를 상징한 것으로 아니냐라는 해석도 많거든요.
음.
네.
음.
근데 뭐 원래 기독교의 전통에는 영지주의라는 게 있어요.
네.
그노시스파라는 게 있는데 그노시스파가 이제 수행을 했고 금욕 생활하며 수행했던 사람들이거든요.
네. 음. 음.
그 사람들이 탄압을 받죠. 탄압을 받아가지고 그럼 탄압 받으면은 그럼 다 죽었느냐 없어졌느냐 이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지하로 들어가고 겉으로는 행세를 안 하는 거거든요.
네. 어.
그래서 사실은 카톨릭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예수님만 믿고 성모 마리아를 믿고 이렇게 하는 것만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모든 그 문화적 형태를 카톨릭이 다 수용을 해요.
네. 음. 네. 어.
예, 이게 새턴 신도 믿고 바알 신도 믿고 이제 그리고 미트라 신앙까지.
네.
그래서 이제 교황이 들고 있는 지팡이, 머리에 쓴 관, 그리고 그 사람들이 향한 예식이 다 미트라 종교에서 나온 거거든요.
네. 음. 음. 음.
근데 알려지기는 그 성모 마리아 쪽만 예수님 알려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보면 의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네. 근데 이제 실제 교황청에서는 솔방울이 공기도 정화하고, 그래서 이제 죄도 씻으라는 의미도 있고,
<laughs>
네.
실제 이제 밑에 보면 물이 또 흘러내리기도 해요.
음,
음.
근데 그래서 이제 어떤 속죄와 여러 가지 회개의 의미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, 실제로는 숨겨진 의미 이런 거라고 보고, 그리고 이제 그 교황이 들고 있는 지팡이에서도 실제 솔방울 그 문양이
네. 네.
음,
또 있고, 그래서 교회에서는 솔방울이 재생의 상징이다.
음. 음.
어쨌든 네, 재생이 맞잖아요, 그죠?
재생 맞죠.
새로운 삶, 갱생 뭐
음,
음.
이런 의미가 있고, 근데 이 저기 369TV라고 이런 것도 해설하시는 분이 또 있어서 잠깐 봤더니 바티칸의 솔방울 모양이 송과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 누가 봐도, 그런데 부처님의 머리도 솔방울처럼 이렇게 돼 있다.
네. 음. 음. 아, 맞아요.
아, 그렇네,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앙코르와트 사원에 보면 그 사원의 모양의
그렇네. 음,
어.
음, 음,
꼭대기가 전부 다 이렇게 솔방울 모양처럼 돼 있다.
음.
음,
내내 다 이 송과체를 상징하는 게 아니냐.
음.
네.
얘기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재밌잖아요, 이런 얘기를 하면.
그렇죠.
근데 부처님은 진짜 이게 상투잖아요. 상투 모양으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
네.
네.
근데 그 머리 모양을 그렇게 했네, 실제.
난 곱슬머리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는 경우에.
아니, 곱슬머리겠죠.
<laughs>
곱슬머리겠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올렸지? 이런 거는 좀 궁금해져요.
음,
네.
얘들 흑인들이 뭐 이렇게 레게 머리처럼 해갖고 어떻게 올렸나?
네, 맞아요.
<laughs> 이런 생각도 좀 들고. 그래서 쿤달리니가 활성화되면 육차크라와 송과샘이 자극되어 이 부위가 진화의 기능 중 일부를 얻기 시작한다. 뭐 이런 얘기도 하고, 또 니체가 이런 말을 했다고 다큐에 나오죠. 깊은 심연을 오랫동안 응시하면 결국에는 그 심연이 당신이 응시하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.
음.
<laughs> 예, 지난 시간에 종승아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가 수행을 하다 보면
음,
네.
우주의 눈을 보게 된다.
음.
그 눈과 어떻게 내 눈을 맞추느냐, 이것이 우주와 하나 되는 일체의식을 갖게 하는 거다.
음. 음.
그 눈을 제대로 보지 않았다면 수행을 제대로 한 게 아니다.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 니체 얘기도 여기서 벗어난 비유가 아니에요.
음.
그죠?
음.
네.
음, 네.